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얼굴이 퉁퉁 부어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매일 집안의 쓰레기통은 부지런히 비우면서 정작 내 몸속에 가득 찬 쓰레기는 방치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 몸에는 노폐물이 모이는 거대한 쓰레기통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막히면 아무리 좋은 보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고 온몸에 독소가 쌓여 병이 됩니다. 놀랍게도 그곳은 바로 여러분의 겨드랑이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동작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하루 딱 일 분 만에 내 몸의 하수구를 뻥 뚫어주는 최고의 건강 비법입니다. 겨드랑이가 그냥 살이 접히는 곳이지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청소부라 불리는 림프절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상체에서 생겨난 독소와 찌꺼기는 모두 이 겨드랑이 림프관을 통해 배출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근육이 굳으면 이 길이 꽉 막혀버립니다. 하수구가 막히면 어떻게 되죠? 물이 역류하고 악취가 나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겨드랑이가 막히면 독소가 빠져나가지 못해 팔뚝이 두꺼워지고 등살이 붓고 염증이 생겨 여기저기 쑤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이살의 주범도 바로 이 막힌 림프 순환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겨드랑이 치기입니다. 지금 바로 따라 해보세요. 먼저 한쪽 팔을 머리 뒤로 가볍게 넘겨 겨드랑이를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을 오목하게 계란쥔 모양으로 만드세요. 그 다음 겨드랑이에 움푹 들어간 부분을 가볍게 툭툭 쳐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때릴 필요도 없습니다. 내 몸에 독소를 내보낸다는 생각으로 기분 좋은 통증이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쪽 각각 오십 번씩 아침 저녁으로 티비를 보실 때나 샤워하실 때 두드려 주세요. 이 간단한 동작을 꾸준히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째, 전신 해독 효과입니다. 정체되어 있던 림프액이 펌프질을 받아 돌기 시작하면서 붓기가 빠지고 피부색이 맑아집니다. 둘째, 오십견 예방입니다. 어깨 관절 주변의 굳은 근육과 혈류를 풀어주어 팔이 잘 안 올라가거나 어깨가 결리는 증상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슬림한 팔뚝 라인입니다. 겨드랑이 주변에 불룩하게 튀어나온 살들 보기 싫으셨죠? 순환이 되면 그 지방 덩어리들도 서서히 정리가 됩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생각날 때마다 겨드랑이를 툭툭 쳐주세요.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몸을 가볍고 활기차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돈 안 드는 최고의 디톡스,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굿모닝 바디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